이러지 마세요, 세상 여러분. 어! 잡았어! 오! 아! 개쌀무로 한 판 갈까? <laughs> 왜 이렇게 파랑파랑하냐? 요거하고 손잡이까지만 붙이자. 그 이상은 사치다, 이 녀석. 응기 컷! 아! 푸슬 판단 어떤데? Reloading! 컷! 나야, 따따이. 이러지 마세요, 세상 여러분. 아! 어!
야, 너 탄창 어딨냐? 이 탄창이 없는데? 일단 얘도 사람이야. 아니, 그거 말고. 아니, 주머니에 탄창이 있을 리가 없는데? 일단 이어폰 챙기라고 했지. 이어폰 챙기고. 사람이 아니네? 이럴 게 아니라 내 탄에 삽입해, 내 탄에 삽입해, 내 탄에 삽입해, 내 탄에 삽입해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어딘지 모르겠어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눈이 감겨. 쓰러지면 안 돼?
Вали кепку!
와, 피킹 보소?
Вот он!
저기 앞에서 죽인 애가 엄청 맛있어 보였는데. 어? 잠깐, 과다출혈이야 이거? 너한테 그게 있어야 돼. 출혈 막는 게. 나이스. 방탄복, 얘 방탄복 지금 이거 끼는 거보다 이게 낫지 않나? 4클짜리?
Кепка! Вон он, сука!
미치겠네 진짜로. 아니, 여기 문이 있는지 몰랐지. 뭐야, 왜 과다출혈을 안 고치고 이상한 짓을 해.
이렇게 죽는다고? 야, 씨. 아, 주사기. 나이스. 으. 샐러드 먹어. 이. 안 빨렸다, 안 빨렸다. 이거거든! 이거거든! 어? 아, 나 지금 손이 나가가지고 그렇구나, 지금. 오! 야, 나가기만 하자. 야, 진짜 나가자, 이거. 어? 번돈 다 쓰고 나간다고요? 오, 뭐야, 체력 차는 거 왜 이래? 왜 이렇게 빨리 차는 줄은 몰랐네?
잡았어! 나야! 나요, 따따이! 그냥 세관의 악마! 그냥 나한테 걸리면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임. 어? 나야! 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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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코드는 뭐야? 어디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몸이 떨려있. 몸이 부르르 떨려있. 40만원은 저 칸도 두 개야? 왜 이래요? 야, 지다, 아니지. 나 게임 멈췄거든? 8분? 잠깐, 나 탈출구 어디지? 나가야 돼. 나가야 된다는 거 정말 맞는 말이야. 이 코드 탈출구 어디임, 이거? JB1012이면 바로 앞인. 근데 그거 키 있어야 되지 않아요? JB? 시스템 개꿀. 그냥 바로 앞에 있는 데가 여기라고? 여기에요? 여기라고? 그니까 JB? JB 거기가 어디야? 나가! 나가! 나가!
어? 아, 사람이 아니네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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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나가기 전에. 잠깐 나가기 전에. 이거 바로 앞, 탈출구 바로 앞인데 좀 더 먹어도 되지 않아? 이 정도면은? 아니, 왜, 아니, 아니, 맞잖아. 정신병이 아닌 것 같은데, 이거는? 아니, 잠깐, 잠깐, 억까하지 말고, 진지하게. 지금 저 내가 잡은 scav 시체 중에 요거 탄 들어있는 게 있어. 지금 2탄 들어있는 게 있어. 9초 남았다고? 왜 탈출이 안 돼? 어? <laughs> 플레어 탈출구로 가자. 플레어 탈출구로 가자. 꺼져! 아, 그 지구력 주는 거 어딨어?
Пацаны, да он там совсем ёбу дал! Валить надо его!
주사기 막 쓰면 안 돼요? 이거 얼마짜린데? 4만? 아, 근데 스태미너가 안 차. 왜 스태미너 차는 거라서 썼는데. 뭐야 저 자식. 어, 파밍? 야, 일단 나가자. 개지랄 말고 나가자. 진짜로. 탈출! 아, 총 하나 더 먹고 올걸. 개재밌어. 쓰레기, 갈비지, 구더기, 비듬, 오줌, 구토, 설사 게임 개재밌어. 캐리, 캐리, 씹캐리 진짜. 아, 나 게임 더 하기 싫은데? 나 만족해버렸어. 딸딸이로 비유하자면 지금 사정해버렸음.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. 이거 총이 좋은 것 같은데요? 이거 똥총 맞아요, 이거? 퍼거총이라고? 이 퍼거 게임에서 퍼거총이라면 얼마나 이상한 총이어야 되는 건지 참 무섭습니다, 이게.